별량이잖아요, 여기가. 그래서 여기 동네를 좀 이렇게 사라지기 전에, 더 발전되기 전에 옛날 모습을 좀 남겨서 이제 그림으로도 남기고 사진으로도 남기는.
있는지 하고 약간의 위치를 이렇게 나타냈거든요. 그래서
별량이 어느 순간 한 80년대나 90년대 초반에 딱 그 시간이 멈춰 있는 느낌이 좀 들어요. 오래된 건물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재밌어서 여기를 선택을 하게 됐고, 이게 빨리 더 현대색으로 입혀지기 전에 여기 조금 좀 캡처를 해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여기로 오게 돼서.
이번 프로젝트는 지역의 작가님들과 그리고 시민들이 함께하는 아카이빙 프로그램인데요. 각자 이제 분야별로 사진과 그림 그리고 글 쓰시는 분도 계시고 각자의 분야에 맞는 색다른 아카이빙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원창력을 그리 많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선생님도 원래 그림 전공이었어요?
아니요, 전 전공이 아니고 취미로 했는데 그림이 이제 그림 그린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제가.
그러니까. 네.
이곳이 참 오래된 또 지역이고 해가지고 오래되고 낡은 옛 건물들이 많이 있어서 이런 건물들이 사진이나 그림으로 남기지 않으면 언젠가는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 있는 그런 곳이어서 이곳을 탐방해서 이곳의 그 오래된 그러한 구도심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건물들을 그려보기 위해서 여기를 지금 탐방하고 있는 중입니다.
풍기 구료, 어, 구기 또 이렇게 해가지고,
예, 많이 나와요. 거기서. 우리 나가 한 10년이 넘게 고들빠구를
고들빠구, 고들빠구, 고들빠구라고 불러요, 여기서는요.
응, 고들빠구 10년 넘게 했어. 우리도. 예, 고들빠구.
고들빠구,
예. 꼬들빠구는 사투리고 저기 뭐 할매들 나는 할머니 아니요.
음, 네.
80살밖에 안 먹었어.
그러니까요. 얼굴 봐서 한 거 아니에요. 정말 정말 젊으시죠?
나 80살밖에 안 먹었는데.
어, 어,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면 농협창고, 그 다음에 송촌서원, 그 다음에 원창역, 이게 코스로 이렇게 아이들하고 티어링 형태로 해서 개발되어 있는.
음, 음, 음. 아, 별량면에 사는 사람들 이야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네.
평소에도 사실 뭔가 마을을 그리고 풍경을 그리고 이러는 거에 관심이 많아요. 특히 그림책 같은 데 보면은 마을 관련한 그림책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보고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신청했습니다.
하나 둘 영상인데.
에?
영상.
영상이래.
<laughs>
영상이래. 영상. 아,
삭제하시겠지 뭐.
아, 편집하시겠지.
근데 왜 하나 둘 했어요?
예, 여기 별량이 옛스러움과 현대스러움이 합쳐져 있는 마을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옛스러움과 현대스러움을 복합해서 제가 표현하고 싶은 그 건물을 제가 사진을 찍어가지고 어반 드로잉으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좋아요.
네.
저는 디지털 드로잉을 해서 좀 손그림 대신에 디지털화를 좀 시켜가지고 그림을 그리려고 해요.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고, 조금 지금 진행하는 작품들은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서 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작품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디지털로만 남겨놓지 않고 캔버스나 이런 데 옮겨서 물감까지 칠하는 아크릴이나 이제 마카 정도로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원창역이 일제시대에 여기서 많이 이제 풍부한 물산을 수탈해서 일제로 날아가던 이 통로라고 합니다. 수탈의 통로라고. 그래서 아픈 역사가 있는 현장이기도 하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폐역이 돼서 기능은 안 하고 있는데 이렇게 역이 되게 보면 민트색으로 되게 예뻐요. 그래서 날씨 좋을 때 오면은 마음의 정화도 좀 되고 그래서 한 번씩 드라이브 코스로 삼아서 오고 있습니다. 이제 집에 편하게 하면 되는 거고 집에 가서 편하게 쓰면 되는데 우리 저 지키고.
그렇지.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어, 그게.
계속 남한테 시키는데.
이제 한번 와보고 싶었던 역이에요. 이 역 원창역이라는 데를 이제 그저께 뭐 사진을 한번 봤는데 대충 그 원창역의 역사를 들었고 또 옛날에 대한 그리움, 철도에 대한 그리움 그런 것들이 살짝 생각도 나고 그래서 이제 이 그림을 이제 한번 그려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뭘까요? 옛날에 우리 기차에 대한 추억이 많잖아요. 수학여행이든 어딘 기차 타고 가던 그런 기억들, 요즘처럼 그렇게 뭐 KTX가 아닌 동해로 타고 가던 그런 기억들을 생각하면서 그림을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laughs>
필름을 넣어서 하고 있고요. 저는 지금 36장짜리를 넣어놔서 34장을 찍었습니다. 그 느낌을 따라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필터를 막 하고 그래도 얘가 확인을 못하고 그 현상할 때까지 그 즐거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마을의 어떤 근대 풍경 이런 거 좀 이렇게 관심 많이 두고 있어서 좀 사라진 옛 건물들 이런 것 좀 위주로 좀 사진을 좀 이렇게 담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와보니까 별량이 굉장히 조용하면서도 아름답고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이 많으시긴 한데 되게 정겹게 느껴졌어요. 그게 그냥 옛스럽게 느껴졌다기보다는 원창역과 제가 좋아하는 고양이를 같이 엮어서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에요.
한강문화재를
자, 별별마을스케치 화이팅!